안녕하세요. 종로 삼가 금빵아저씨 이종원입니다. 지난번에는 간단한 실속 있는 결혼 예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좀 더 화려한 결혼 예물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꿈을 잘 꾸신 신랑님도 순금 목걸이 열 돈짜리를 신랑 예물로 받으셨습니다. 신부 예물에 다이아는 커플링에만 넣으셨는데요. 신부 반지에만 삼 부짜리 다이아를 넣으셨습니다. 순금 쌍가락지 세 돈과 진주 한 세트, 그리고 큐빅 한 세트, 이렇게 두 세트를 신부 예물로 준비하셨습니다. 그럼 잠시 후 공개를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와우, 오늘은 지난번보다 결혼 예물이 엄청 화려합니다. 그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는 게, 어, 큐빅 세트입니다. 그리고 색상이 좀 다르죠? 바로 로즈 골드로, 어, 세팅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는 진주 세트입니다. 진주는 역시 화이트 골드가 잘 어울리죠. 네, 그리고 팔찌는 큐빅 세트의 같은 디자인으로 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커플링이 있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순금 쌍가락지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세트 구성으로 결혼 예물을 준비하신 겁니다. 뭐 요즘 같을 때 이렇게 두 세트 구성은 많이 하는 거죠. 예물을 좀 화려하게 많이 하신 겁니다. 네, 신부님이 아주 복이 있으셔서 이렇게 많이 받으셨습니다. 네, 그럼, 음, 이게 결혼 예물의 가장 기본이 이제 커플링이죠. 네, 커플링 한번, 어, 살펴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화이트 골드에다가, 네, 로즈, 부분 로즈 골드가 들어가 있는 디자인을 선택하셨습니다. 디자인이 아주 화려하죠. 옆에도 큐빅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시면 로고가 들어가 있죠. 발렌티노 루디라고 하는데요. 네, 브랜드 런칭해서 국내에서 제작되는 브랜드 디자인입니다. 네, 디자인이 아주 멋있죠. 네, 그럼 신부 반지에만 다이아를 지금 넣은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떤 게 다이아고 어떤 게 큐빅인지는 육안으로 구별이 안 가시죠? 네, 그래서 다이아는 감정서가 꼭 있습니다.
감정서 한번 보시면, 네, 바로 우신 보석감정원이라고 되어 있고요. 뭐 내용은 삼십의 F 칼라의 브이브이에스 원 very good cutting, 뭐 이 정도면 A급 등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감정서도 한번 살펴봤고요. 그러면은 예, 마침 보시면 여기 이제 신랑 반지는 딱 하나입니다. 결혼 예물에 보통들 그렇게 하시는데요. 우리 고객님은, 우리 신랑님은 꿈을 잘 꾸셨어요. 네, 바로 순금 열 돈짜리 목걸이까지 이렇게 받으셨습니다. 와우, 꿈을 잘 꾸신 거죠. 이 정도면. 뭐 요즘 금값도 많이 올라서요. 금값도 많이 비싼데 말입니다. <laughs> 네네. 이렇게 해서 열 돈짜리, 여기 이제 대나무 체인이라고 하죠. 네, 요즘, 어, 남성분들 많이들 하시는 디자인입니다. 와우, 열 돈입니다, 이게. 네, 이렇게 해서, 어, 순금 열 돈짜리 또 신랑님이 결혼 예물로 또 이렇게 받으셨습니다. 네, 운이 아주 좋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순금 쌍가락지 세 돈이죠. 어, 지금 다른 순금 세트는 준비를 안 하셨고요. 꼭 필요한 쌍가락지 세 돈만 준비를 하셨습니다. 신부가 결혼을 하면 정조를 지켜라 라는 뜻으로 옛날부터 예, 전통적으로, 어, 결혼 예물에 꼭 들어가는 순금 쌍가락지 세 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예쁘죠? 색상이. 네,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큐빅 세트죠. 원래는 다이아몬드를 넣어서 이렇게 예쁘게 꾸미시는데, 음, 뭐 이제 예산이 중요하죠. 예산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여기에 세트를 전부 이제 큐빅을 넣으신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부님은 커플링에 다이아를 넣으셨고요. 여기 큐빅 세트는 그냥 큐빅으로 갔습니다. 뭐 다이아를 넣은 커플링은 매일 뭐 끼고 다니실 거니까 뭐 매일 끼는 데다가 다이아를 넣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커플링에 다이아를 넣으셨고요. 음, 여기 큐빅 세트는 그냥 큐빅으로 갔고, 그 다음에 진주는 이렇게, 어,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물론 진주는 이제 감정서가 아닌 감별서가 있습니다. 감별서가 있어야 또 더욱 믿음이 가겠죠. 네, 이렇게 예, 사진을 찍어서 놓고 여기 보시면 이게 중요합니다. 해수산 아코야 백진주. 네네, 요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통 이제 민물 진주라고 그래요. 담수 진주. 네, 담수하고 해수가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완전한 천연은 아니죠. 예, 양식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등급 보면 에이에이에이, excellent 최상급. 네.
공인된 감정서에서 예, 발행한 감별서입니다. 진짜냐 가짜냐 뭐 이런 걸 확인하는 게 감별서죠. 네, 이렇게 해서 진주 감별서를 또 받아봤고요. 진주는 모양 낼 때만 좀 잠깐 잠깐 쓰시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땀이나 화장품 또 물 뭐 이런 거에 좀 약하기 때문에 네, 매일 쓰고 뭐 설거지하고 뭐 사우나 가고 수영장 가고 이러면 진주의 색상이 점점 변합니다. 그래서 색깔이 예쁘지 않게 되죠. 네, 그리고 충격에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어, 정장하고 외출할 때만 잠깐 잠깐, 음, 쓰시면은 아주 예쁘게 네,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좀 더 화려한 결혼 예물 세트를, 어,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어, 삼월 달에 우리 고객님 결혼식인데, 어, 요즘 뭐 바이러스 때문에 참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시겠어요. 네, 하지만 힘내시고요. 네, 예쁜 결혼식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